거기에는 access control 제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고의성에 대한 부분은 차치하고라도 외부에서 민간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부정적인 접근이 허용이 됐어요. 아무리 인증 개발, 아까 전에 말씀하신 개발팀이라 할지라도 아이에스엠에스피 기준으로는 permission이 정보보호팀 아니면 키를 받을 수가 없어요. 개보위에서 잘 아실 텐데 인증 관리 인력이 아니었다고 아까 바-, 대표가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은 쿠팡에서는 이 access control, 그러니까 아이에스엠에스피 기준 access control이 미흡했다라는 것은 이-, 동의를 하십니까, 대표님?
네, 이 부분은 더 확인해보고 제가 정확히까지는 현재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얘기한 게 미흡했다는 얘기예요.
아니, 아니, 그 의미는 아닙니다.
<laughs> 데이터 암호도요, 세상에 암호할 방법 수없이 많은데 이렇게 다 풀려서 돌아다닌다는 것은 이건 쿠팡 경영진의 의지 문제라고 봅니다. 보안에 대한. 대표님, 제가 지난번 국정감사에서 미국 의회까지 가서 대한민국 국회 압박하는 로비할 자원하고 시간이 있으면은 그 시간에 제품하고 사용자한테 집중하라고 전달해달라고 범킹 의장한테 가라, 가서 전달해달라고 했는데 하셨어요? 안 하신 것 같네요.